김해 지역 상인과 소비자들 사이에 특별한 기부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정일의 수익금을 첫 손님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이른바 첫 손님 가게 얘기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뤄지는 소비로 가게와 손님, 또 어려운 이웃까지 모두 행복하게 만드는 첫 손님 가게를 박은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시 장유면의 한 제과점. 오늘 이 가게에서 케이크를 사는 첫 손님에겐 특별한 기회가 주어집니다. 케이크 값으로 낸 돈 전액을 본인의 이름으로 본인이 원하는 이웃에게 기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제가 필요한 이제 빵을 사고 그게 제 이름으로 기부가 된다니까 저도 참 뜻깊고, 아, 기부란 게 또 이렇게 또 할 수 있다니 그게 참 기분이 좋네요. <laughs>
소비가 기부로 이어지는 기존의 착한 소비 마케팅과 비슷해 보이지만 업체 등의 이름으로 진행되는 간접 기부가 아닌 가게 손님이 직접 기부자가 된다는 점에서 특히 반응이 좋습니다.
손님이랑 같이 한다는 거에 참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거기에 더 흥미를 느껴서 시작하게 됐고요. 손님 가게라는 가구가 이게 좀 이렇게 김해 쪽에서 이렇게 알려지다 보니까 저희 이미지도 좋아지고.
김해 생명나눔재단이 기부문화 확산을 위해 시작한 첫손님 가게 참여 업체는 올해 초 서른 곳에서 육 개월 만에 여든 곳으로 두 배 넘게 늘었습니다. 지난달에는 한 쇼핑몰 전체가 참여 의사를 밝히면서 처음으로 기부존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모인 누적 기금은 이천오백여만 원. 덕분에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업 역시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소아난치아동, 장애아동, 빈곤아동, 독거노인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요. 장애아동 이제 어머니 이 부모 교육으로 홀로서는 엄마 학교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어, 되고 있는 중이고요.
일상생활의 소비로 가게와 손님, 또 어려운 이웃까지 모두 행복하게 만드는 첫손님 가게. 기부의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